부동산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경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과거는 경매에서 일 차에 낙찰이 됐는데 요즘은 최저가까지 내려갑니다. 삼 차, 사 차까지도 갑니다. 앞으로 아파트 값이 제일 요동치는 데는 서울 강남구입니다. 지금 아파트 값이 다 내려갈 겁니다. 앞으로. 지금도 아파트 살 사람이 이제 없어요. 왜? 첫째는 이가구 주택 되면은 세금이 많으니까 살 분이 없고, 두 번째는 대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내가 대출을 칠십 퍼센트 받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아파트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대출이 묶여서 대출이 안 됩니다. 그러보니 살 사람이 지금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금 집값이, 아파트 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 거는 처음부터 문재인 정부가 생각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집은 뭡니까? 공급이 많으면은, 수요가 아무리 많아도 공급이 많으면은 아파트 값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정책을 어떻게 쓰느냐, 문재인 정부에서는 공급을 생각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집값이 어, 천치만치로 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김동연 부총리 하던 분이 있는 문재인 정부에서 나와 뭐라 합니까? 세금을 백 퍼센트 미잡고 부동산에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자기가 반대를 해서 일 대 십오로 싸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부동산 대해서는 빵점이에요, 빵점. 부동산은 흐름이 있습니다. 흐름으로 가야지 정부가 이렇게 주마고 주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공산주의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지금은 서울이나 어떤 지역들이 아파트가 많이 올랐다고 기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문재인, 문재인 정부가 고맙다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앞으로 몇 달 안에 여러분들 아파트가 가격이 추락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 서울의 오십 퍼센트는 전부 다 세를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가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아파트를 다 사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각 지역에서 사는 사람만 살 수 있게끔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삼층 교육들을 보내든지 뭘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쓸데없는 법을 만들고 안 만든다는 겁니다. 부동산도 어, 그 지역에서 주택용은 그 지역에서만 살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서울에 있는 사람이 어, 부산에 내려 사고 부산에 있는 사람이 서울에 가서 사고 그러니까 어, 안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의 아파트 가지고 계신 분들 아파트가 많이 하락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경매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실소유자가 지금 받을 사람이 없다는, 경매를 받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왜? 과거면시로 은행 대출이 많이 되면 좋은데 은행 대출이 안 되지요. 그럼 받아나면 세금이 또 엄청 나, 나오지요. 그래서 아파트 값은 계속 내려갑니다.